자, 태양금속 볼 건데, 제가 그때 역헤드앤숄더 패턴이라고 말씀드렸고, 이 3,000원 라인 부근에 오면은 반드시 매수를 한번 해보는 게 좋다 라고 말씀을 드렸는데, 저희 화타님이 단타로도 추천을 드렸었죠. 드렸고, 오늘 죽이는 척 하면서 224일선은 딛고 그대로 말아 올렸습니다. 그대로. 이 말인즉슨 제가 원했던 타점에 잘 왔고, 잘 올렸고, 이 패턴에 대한 완성이 확률이 굉장히 높다라는 거예요. 확률이. 그리고 여기 보시면은, 자, 이 시간봉상 여러분들이 보시기에도, 자, 1, 2, 3, 4, 5의 임펄스 형태가 하나 나왔죠. 그러면은 제가 그때도 말씀드렸죠. 상한가 찍고 아마 한 번 더 올릴 수 있을 거다. 한 번 더 올릴 수 있을 거다. 상한가 찍고 한 번 더 올리고 조정 줬다가 한 번 더 올려서 임펄스 형태의 파동을 만들었단 말이지. 그러고 난 다음에 그 다음에 지금 조정을 준 거예요. 그쵸? 그래서 3,000원을 찍고 그대로 올렸단 말이지. 시간봉상, 내비 시간봉상, 장기평선 딱 위에 걸쳐 놓으면서 여기 저점은 깨지 않는 요 형태를 유지를 하고 있죠. 그래서 이 사이의 범위가 매수의 가격인 거예요, 여러분들. 이 사이를 매수 가격으로 보셔야 됐다라는 거예요. 아시겠죠? 잠깐만요. 네모가 어딨노? 요 사이가 매수 타점이라는 거죠. 요 사이가. 그렇죠. 그래서 오늘 밑꼬리 잘 달아서 말아 올려줬고, 이 조정에 대한 되돌림도 깔끔하게 잘 나왔습니다. 이 채널 라인도 보시면은 아래 추세 딱 채널 라인 하방에 탁 딛고 그대로 올렸죠. 그러면 이게 지금 기술적 반등일 수도 있고 아닐 수도 있다라는 거예요. 그러면은 여러분들이 매매를 어떻게 하셔야 되냐면, 자, 이때 사셔도 상관없고요. 지금 여기서 내일 만약에 조정이 나오고 조금 올려서 이렇게 받쳐주는 순간이 온단 말이죠. 크게 올리기 전에는 반드시 죽이는 형태가 나오고, 내일 바로 올려서 안착, 그러니까 일봉상, 시간봉상 있는 이 이평선들의 안착을 하는 모습. 지금 보시면 61선도 보이고 시간봉입니다. 61선도 보이고 21선도 보이고 5일선도 보이고 막 많이 있잖아요. 이게 내일 주가가 쏴서 안착을 해준다. 그래서 이평선을 정배열로 만들면서 약간 흔들더라도 이런 무빙을 보인다.
이러면은 굉장히 좋아요. 이러면은 이때는 솔직히 기회도 많이 주거든요, 생각보다. 왜냐면 지금 한번 쏴 제꼈기 때문에 조정을 반드시 줘야 된단 말이지. 내일 만약에 한번 더 쏜다 치면, 가정을 하면, 그러면 조정 주면서 나 더 이상 저점은 안 줄 거야 라는 형태 하면서 이제 여기에 대한 역헤드 앤 숄더 패턴 써버리면은 이제 수익률이 엄청나겠죠. 이만큼 이제 넥라인에서 쏜다라는 거니까. 아, 죄송합니다. 이거네요. 요만큼 쏜다라는 거니까 강하게 올라갈 수 있겠죠. 그래서 이 저점을 깨지 않는 한은 좀 괜찮다. 차트상으로도 그렇고요. 그리고 그 당대표 대회도 지금 막 하고 있죠. 그래서 원희룡 후보랑 한동훈 후보, 갑자기 기억이 안 나가지고 당황했네. 두 분에서 지금 막 뭐 나름 토론을 하시더라고요. 그래서 당 대표에 대한 구도가 이제 양각화가 되었고, 그 두 분에 대해서 이제 한 분만 선정이 되기 때문에 웬만하면 그 두 분 중에 한 명으로 끝이 나겠죠. 이제 1대1 구도입니다. 그러니까 주식에서 조금 반응을 하기 시작하는 거죠. 이제 당대표로 나온다라고 하면은 이제 분명히 기대감이 커질 겁니다. 그리고 뭐 좀 이래 지금 언급하기엔 좀 이를 수는 있지만, 일단 윤 대통령님도 조금 거시기 하죠. 거시기 하죠. 그래서 그 시기가 조금 앞당겨질 수도 있다라는 점을 조금 참고만 하시면 되겠습니다. 태양금속이었습니다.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립니다.